소소한 일에 초연해지자. One resolution I have made and try always to keep is this: to rise above the little things. 지금까지도 그래왔고 앞으로도 항상 지키려고 노력하는 결심 한 가지는 바로 소소한 일에 대해 초연해지는 것이다. 존 버로스. 수도꼭지가 고장나 물이 새고, 양말을 짝짝이로 신고 외출을 하고, 냉장고에 우유가 떨어지고, 차 기름은 바닥이 나고, 정원 잔디도 깎아줘야 하고, 저녁 요리에 넣을 고기를 녹여야 하는데 깜빡할 때가 있는가? 이런 소소한 일들이 쌓이고 쌓이면 하루가 엉망진창이 되어버린다. 그러나 그것에 연연하지 않으면 이야기는 달라진다. 항상 넓게 생각할 순 없지만 한 걸음 뒤로 물러나 소소한 일을 바라볼 수는 있지 않을까? 그러면 소소한 일들이 아무리 많다고 해도 이에 휘둘리지 않고 여유를 가질 수 있을 것이다. 우선 숨을 한번 깊게 쉬어보자. 그게 부족하면 두세 번 쉬어도 좋아. 그런 다음 일상의 자잘한 일들을 머릿속으로 그려보되 결코 그것들에 휘둘리지 않도록 마음을 잘 다스려야지. 오늘도 긍정의 하루 되세요.